내 가슴 쪽에만 있는 거예요. 선생님, 안 사지라도 들어가서 구경하시고 보세요. 사진 찍어도 돼요. 이 정도 작품 퀄리티 아프리카에서 찾기 쉽지 않아요. 이런 것도 너무 신기하죠. 이걸 나무 하나를 가지고 이거는 깎아가지고 쉽게 심어놓은 거예요. 이것도 심은 거고, 제 있잖아요. 제가 이제 통으로 깎은 거. 여기, 여기서 제가 옛날에 기계를
음, 돌아봐.
한번 둘러봐.
음.
어우, 이런
음, 사진은 크게, 크게 살 건 없다. 다 나무.
이거 봐요.
음.
어? 이게
저, 요런 거 가격 하나만 물어봐 주실라? 이런 거 얼마나인가?
선생님, 이거 붙이기 쉽지 않은데 이거는 따로 화물로 붙여야 돼요. 비행, 우리 비행기 말고.
어.
화물 비행기 따로 있잖아요.
어.
유피에스 같은 거 그런 걸로 따로 디에이치엘 같은 거 따로 붙여요. 이거는 독성이 위험이기 때문에 우리가
여기 가격인가 보나. 아, 그거 가격이 붙어 있긴 하네. 자, 돌아봐. 응. 진짜 어마어마하네. 세상에 나무를 가지고 이렇게 다 만들어 버렸어. 어휴, 세상에. 아, 이 사람들 손재주가 뭐 완전히 딱딱 나무네. 어머.
근데 여기서 가사를 상징하지 마세요. 여기는 구경하는 거예요.
뭐야, 이런 게 다요 나무 아닌가요?
어, 그러니까 공룡 한번 찾아봐.
어?
지금.
세상에. 이건 말랑한 나무도 아니거든. 세상에 이런 걸 다 나무 한 통을 갖다가 이렇게 조각을 해버렸으면은 어마무시.
사장, 이쪽으로. 에? 뭔데? 도자기는 가봤죠.